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one two one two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아, 마이크 테스트, one two one two 마이크 테스트. 좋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Daegu Tiger입니다. 어, 원래는 오늘 이야기는 뭐 정치 관련이나 뭐 경제 관련이나 뭐 이런 사설 같은 걸 이야기 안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좀 이야기를 해두는 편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다시 녹화를 켰어요. 그 다음에 제 최근 근황도 여러분들하고 좀 소통을 좀 할 겸 해서, 예, 그것도 겸해서 같이 하려고 합니다. 뭐 한국은 여가 시간이 없다. 예, 이거는 뭐 이야기를 예전부터 해왔었던 부분이고, 요즘 출산율 갤러리에서 딱히 그렇게까지 명글이 없어가지고 그냥 제가 있는 글만 좀 몇 개 들고 왔고요. 사실 오늘 이, 이런 이야기를 안 하려 그래가지고 깊게 안 찾아봤습니다. 예. 그 다음에 뭐 지금 현재 총리가 뭐 출산율 영 점 칠 명대 악화, 뭐 근본적인 반성이 필요하다. 근데 뭐 지금 와서 너무 늦었죠. 예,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어, 한국은 여가 시간이라는 게 왜 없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가장 근본적인 이야기를 사실 우리가 나눠봐야 돼요. 왜 우리가 여가 시간이 없을까? 뭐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일하는 거에 비해 돈이 적고 임금이 적고, 그만큼 시간을 많이 굴려서 임금을 더 받아야 되고, 그 시간을 더 굴리려면 그만큼 사람의 몸을 더 갈아 넣어야 되겠죠. 그러다 보면 여가 시간이 당연히 줄어들 거고, 사실상 내가 그 일을 그만두거나 뭐 쉬는 게 아니면 그 여가, 그러니까 그 여가 시간이란 걸, 자기만의 여가 시간이란 걸 가지기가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외국처럼 뭐 호주나 이런 데처럼 뭐 아침 아홉 시나 열 시쯤에 일을 시작을 해서, 아니 뭐 일곱 시도 좋고요. 한 오후 두 시나 세 시쯤에 일을 마치는, 하루 일과를 마치는 뭐 그런 시스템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요. 현재 대한민국은. 왜 대한민국 경제 지디피가 높을까? 뭐 해외 노동 생산도 뭐 끌어오는 것도 있긴 하겠지만, 자국가에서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서 현재 지디 국민들 소득 수준이 어느 정도 높다라고 판단하는 그 기준 자체가 왜 잘못됐냐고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대한민국의 근로시간이 너무 길어요. 평균적으로. 그러니까 사실상 뭐 대기업이나 이런 애들 제외하고 밑바닥에 있는 한 구십 퍼센트에서 중소나 조소에 있는 그런 분들 근무 시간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그 기간만큼의 연간 연봉을 계산을 해서 대충 뭐 이건 계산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게 지디피인데, 근데 그 지디피가 높다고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잘 산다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근무 시간이 너무 길기 때문에 그 근무 시간이 긴 만큼 임금을 책정해서 나오는 월급이 그게 높다고 하니까 우리나라가 돈을 잘 벌고 국민들이 부자다라는 그런 개 헛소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돼버리면 그만큼 여가 시간이 적어지니까. 그러니까 사실상 사람을 갈아 넣는 노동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을 드려왔던 게 중간 생산, 생산직을 담당했던 대한민국의 구조가 지금은 무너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경제가 어려워지고 있고 지디피도 떨어지고 있죠. 아마 앞으로 경제가 더더욱 곤두박질 칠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시간을 갈아 넣는 인구가 최저임금, 기본적으로 임금이 오르면서 더 이상 생산 가치가 없다, 경제적 가치가 없다, 이렇게 돼버리니까 일자리도 감소하고. 근데 웃긴 거는 나라가 적어도 이 나라 윗대가리들이, 자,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앞에 있는 거 안 들어도 좋아요. 제가 앞에서 말했던 것들 안 들어도 좋아요. 이것만 들으세요. 이것만. 이 나라 윗대가리 정치인간들이 점점 중간 생산직을 담당하는 우리나라가 미국과 중국에서 자국에서 생산하고 소비까지 가는 그런 방향으로 가면은 중간 생산직을 담당하는 우리나라가 설 자리가 없어요. 자, 중요한 겁니다. 제가 강, 제가 지금 몇 번을 강조하는 건 이건 무조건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지금에 와서 최저임금이 오르고 거기에 맞춰서 노동 환경을 바꿔야 되는데, 지금 윤석열이란 이 대한민국 족같은 정부가 하고 있는 짓이 뭐냐면 임금을 깎자는 말이 나오고 세금을 더 올리고 있고, 왜? 인구 감소하니까 세금을 더 올리고 교통비도 더 올리고 물세, 전기세, 뭐 가스비 이런 거 전부 다 올리고 그 부족해진 만큼 우리한테 지금 더 걷어들이고 있는 거예요. 더 걷어들이고 있는 거예요. 결국 근본적인 원인 자체가 중간 생산직을 담당하는 우리나라가 더 이상 그 중간 생산직을 사람을 갈아놓는 노동집약적 그런 산업이 망해버리니까 그렇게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얘네들이 그걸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걸 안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사람을 갈아 넣는 방식을 쓸 게 아니라 사람을 더 뽑아서, 예? 임금을 더 주고, 예? 두 사람 쓸 거 세 사람 쓰면 되는 거고, 그 세 사람 써서 임금 똑같이 더 쳐주면 되는 거고, 그렇게 하면 되는데 지금 이 나라는 임금이 더 올랐다고 두세 사람이 해야 될 일을 한 사람한테 떠넘기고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가고 있다고요.
대기업은 다 문 걸어 잠갔잖아요. 채용 다 걸어 잠그고 공채 다 채용 다 잠그고 신입 안 뽑고 경력직 뽑고 앉았고. 제가 예전부터 쭉 얘기해왔던 게 뭐냐면은 이제 중간 생산직을 담당하는 우리나라가 이제 먹고 살 방법은 사람 장사해야 된다. 사람 장사해야 된다. 근데 사람 장사를 해야 되는 이 나라가 물가는 더 미친 듯이 쳐올리고 있어요. 물가를. 물가는 더 미친 듯이 쳐올리고 있고 세금 더 올리고 있어요. 애들은 줄어들고. 자, 이거 봐봐요. 학교 학생이 말라간다. 서울인데도요. 이것뿐만 아닙니다. 경북 보세요. 이거 지울게요. 안 나오네. 경북 지역 내년 문 닫는 초중고 열 곳. 계속 문 닫고 있어요. 앞으로 이, 제가 연금 부분도 늘 말씀드려왔던 게 지금 이공삼공 세대가 열심히 일을 해봐야 돈을 모아봐야 어차피 우리 밑에 세대를 받쳐줄 세대가 없기 때문에 이 연금 자체를 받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 노동 시스템이, 이 대한민국 정부의 노동 시스템이 너무 이해가 안 가는 게 뭐냐면은 최저임금이 올랐다고 두세 사람이 해야 될 일을 한 사람한테 떠넘겨가지고 더 직원 채용을 안 해요. 그래놓고 채용 공고 보면은 월 이백, 삼백 이래 주는데 내 친구들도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공대 나와가지고 사 년제 나와가지고 취직을 하려는데 이, 이백 중반에서 후반대 그 돈 주고 공대 출신에다가 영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고 뭐 중국어도 할 줄 알아야 돼. 그런 돈 지금 뽑고 앉았다고 이 나라가 시스템이. 왜? 대기업이 인재를 아 그만큼 안 뽑으니까. 지금 서울대 뭐 어디 우리가 하나도 들어봤던 스카이대 지원했다가 취소한 애들 지금 존나 많아요. 차라리 그냥 전문대 가서 취직한다 뭐 그런 쪽으로 몰리고 있어요. 웃기지 않습니까? 더 웃긴 건, 웃긴 거는 서울대, 스카이대, 고려대 이런 데 취직했던 애들이 다시 나와가지고 지원했다 취소하고 의대 지원한다고 다시 또 수능 본다고 기다리고 있고, 아니면 의대 가려고 의대로 갈아타는 경우도 천재예요 지금. 그러니까 시, 제가 이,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은 우리나라 시스템이 진짜 개 말도 안 되는 시스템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또 오늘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그냥 제 근황 같은 거 좀 이야기 좀 하고 그런 걸 좀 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지금 <laughs> 좀 이야기가 정리가 안 됐죠? 왜 한국은 여가 시간이란 게 없냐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하다가 갑자기 또 학령인구 들어가고 요즘에 또 왜 다 의대 지원하고 있는지 뭐 그런 이야기도 좀 하고, 아, 결론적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 이야기만 할 거예요. 한국은 여가 시간이 왜 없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느냐 라면은 최저임금 주고 사람 갈아 넣는 시스템이고, 최저임금 오르면 그만큼 물가가 또 개같이 올라버리니까 일을 하나마나 해요. 근데 거기다가 세금까지 올라버리니까 그 돈을 벌어도 먹고 살 수가 없어요. 집을 못 사요. 가정도 못 꾸려요. 지금 이 나라가 그 정도, 그 정도까지 왔어요. 그러니까 그 물가가 오른 만큼 임금도 올라줘야 되는데 임금 찔끔 오르고 물가가 미친 듯이 오르는 거예요. 지금 국밥 저희 농담이 아니고 만 원 합니다. 우리 집 앞에 옆에 구천 원 하고요. 대구인데도. 그 밥 한 끼 사 먹겠습니까? 안 사 먹습니다. 저 요즘에 요리 배워가지고 제가 직접 만들어 먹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파스타하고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요즘 양식 제가 만들어서 먹어요. 그러니까 여가 시간이 기본적으로 없을 수밖에 없는 시스템을 만들어놨다고요, 우리나라가. 얼마든지 해결할 방법 많죠. 이 위에 있는 새끼들이, 예? 이 위에 있는 새끼들이 사람을 더 뽑도록 유도하고 두, 두 사람 일 할 일 세 명 더 뽑으면 되는 거고, 그렇게 안 하잖아요. 적어도 남는 거 부족해진다 하니까. 적어도 남는 게 부족해진다고 그러니까. 근데 이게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른다는 게 제가 늘 말씀드렸던 게 이겁니다. 그리고 돈이라는 거는 돌고 도는 시스템인데 당장 눈앞에 있는 이득만 보고 그걸 놓치고 있어요. 그게 출산율이잖아요, 여러분들. 그게 출산율이잖아요, 결국엔. 그게 출산율이라고요. 나라가 망하고, 망해가고 있잖아요.
여기 나오잖아요 지금. 오이시디 노동시간 오 위. 한국보다 많이 일하는 나라는 중남미, 중남미 개도국들이 끝임. 사실상 선진국 중에서 한국의 노동시간, 노동시간 일 위. 근데 출퇴근 시간은 한국이 압도적 일 위. 중남미 개도, 개도, 개도국들은 옷 차려입고 출퇴근하는 일이 거의 없이 농장 같은 데서 일한다는 거 고려한다면 노동시간, 출퇴근시간 합친 건 한국이 제일 김. 진짜 전근대 노비제도에 대해서 달라진 게 없구나. 봐봐요. 여가 시간이 부족해지니까 결혼도 안 해. 출산율 십창 난 거 아닌가. 어, 뭐 지금까지 여가 시간이 왜 대한민국에 없냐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짧은 글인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직접 말을 해줌으로써 쉽게 풀어줌으로써 좀 길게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하고 뭐 결국 근본적인 이야기를 하나 더 하자면은 두세 사람이 해야 될 일을 단 한 사람한테 떠넘겨주면은 그만큼 인건비를 아끼기 위해서 그런다는 건데 결국 저거들 주머니 채워넣으려고 그 지랄 하는 거예요. 저거들한테 떨어지는 똥고물이 떨어진, 적어지니까 그게 족같은 시스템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두세 사람이 해야 될 일을 한 사람한테 시켜버리니까 그 사람들이 오래 못 견디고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사업주에서는 퇴직금 안 줘도 되죠. 얼마나 편해요. 그러니까 이 나라 시스템이 이렇게 족같은 시스템이라는 거죠. 앞으로 모르겠습니다. 뭐 노동 시스템이 어떻게 바뀔지. 뭐 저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하는 거에서 정반대 방향으로 하면 출산율 오르고 이 나라 살아난다. 근데 너희들이 안 하잖아요. 니들이 안 하잖아요. 그렇게. 그러니까 이 개족같은 나라가 망하고 있는 거예요. 차라리 저는 늘 말씀드리는 게 망할 것 같으면 그냥 빨리 망하는 게 낫다. 빨리 망해라. 예, 그게 맞다고 봐요. 또 농담이 아니고 지금 물가 진짜 개 미친 듯이 비싸거든요. 국밥 한 그릇에 만 원이에요. 안 먹습니다. 돈 줘도, 돈 주고서 절대 안 사 먹어요. 그냥 내가 만들어 먹습니다. 농담 아니고. 그러니까 계란 한 판 샀어. 내가 만들어 먹지. 지금 보여드릴 거예요. 이제 제가 지금 학원 당기면서 <clears throat> 제가 만든 겁니다. 이게 루고요. 토마토 스파게티입니다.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이거 루고요. 이거는 토마토 스파게티인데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진짜 맛있었고요. 그냥 그대로 이제 학원 강사 저 선생님이 하시는 대로 따라하면서 만들었는데 제 집에 와서 이거 한 몇 번 정도 만들어 먹었습니다. 일단 이건 샌드위치인데 요건 오믈렛이고요. 요건 오믈렛이고, 제가 이거 샌드위치 만들다가 손에 화상 입었습니다. 아, 샌드위치가 아니고 요거 브라운 스톡이라고 이거 만들다가 요거 만들다가 화상 입었습니다. 버터. 지금도 화상 입은 자국이 남아있어요. 샌드위치 만들었고요. 제가 만든 거. 제가 한 입 먹다가 <laughs> 그제서 생각나고 인증샷 찍었고요. 요거는 이제 brown gravy 소스, 그래 brown gravy 소스 이거 이제 학원 한 단계 때 이제 찍었던 거고, 제가 진짜 요즘에 요리 배우면서 요리가 굉장히 쉬운 거로 생각을 했는데 아, 막상 해보니까 요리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또 양식 조리 기능사 따는 반이라 가지고 딱 제한 시간 한 시간 안에 저 두 가지 요리를 다 해야 돼요. 거기다 설거지까지 끝내야 되고, 위생도 요리하면서 위생도 철저하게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버터를 볶다가 빨리 한다고 휘휘 젓다가 그게 튀어가지고 손에 날라가지고 이게 손등에 묻어가지고 손이 노, 피부가 탔어요. 지금도 살짝 따가운데 화상 연고 바르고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요리한 걸 잠깐 보여드렸고요. 지어보고, 음, 지어보고 한국은 왜 여가 시간이 없냐, 예, 말씀을 드렸고, 자 마지막으로 이재명, 이재명 대통령님, 네, 이재명 대통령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몰라 요즘 뭐 하시는지 진짜 나 농담이 아니고 이재명 대통령님 진짜 뭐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난 지금도 하시는 일이 이해가 안 돼. 아니 나라 진짜 개존망하고 있는데, 요 근래 가스비 많이 나오셨을 거예요. 저희 집도 많이 나왔습니다. 뭐 얼마라고 특정해서 말씀드리진 않는데 항상 나왔습니다. 진짜 비쌉니다. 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가스비, 수도세, 전기세 다 오를 거라고. 그게 현실이 닥치니까 막 여기저기서 와 좆됐다 큰일 났다 막 얼마 전까지는 버스비 막 오른다 막 난리 지겼잖아요. 모르겠어요. 어떤 나라 만들는지. 노동 진짜 노동 오이시디에서 오 위, 선진국 중에서 뭐 가장 높은데 개발도상국 제외하고선 가장 높은 일 위 대한민국이 우리나라인데, 그 노동시간이 가장 길은, 긴 나라가 뭐 언제까지 지디피 딸딸이 칠지는 모르겠는데, 언제쯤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살고 있는 국민들이 여가 시간을 즐기고 일하면서, 예? 물가 대비 괜찮은 임금 벌면서 좀 풍족하게 애 낳고 사는 그런 나라를 만들어 주실 분이 저는 이재명님, 이재명 대통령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모르겠어요. 뭐 맨날 어디 검찰 뭐 불러가고 뭐, 뭐 민생을 안정에 도모한다 말을 하시는데 모르겠어요. 차라리 그러지 마시고 그냥 빨리 윤석열을 뭐 끌어내리던가 탄핵을 시키던가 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솔직한 말로. 그 다음에 나라를 바로, 바로 잡는 방향으로 간다던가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언제까지 세계 경제 지랄지랄하는 것도 좀 그래요. 제 입장에선. 그냥 언제까지 저런 개소리를 들어야 되는지. 사실상 이 나라의 윗대가리들이 개 미친 짓거리를 하고 있다라는 걸 알고 있고, 뭐 사실상 출산율도 포기한 것 같고, 국민연금 수령 나이도 뭐 육십칠 세, 육십팔 세 하면 뭐 언젠간 칠십 세, 칠십다섯 세, 칠십오 살 뭐 이렇게까지도 갈 수 있겠죠. 근데 그렇게 하면 과연 남아있을까요? 뭐 설령 그렇게 한다 그래도 뭐 그만큼 메리트가 있는 방향으로 바뀐다 하면은 국민들을 설득시킨다는 방법이 있긴 하겠죠. 근데 아마 안 하려고 할 거예요. 지금의 방향으로서는. 그러려면 어떻게 바뀌어야 되느냐? 젊은이들이 더 챙겨주면 돼요. 젊은이들 많이 뽑고, 젊은이한테 일자리 주고, 결혼할 수 있게 집 마련해주고, 그래 해주면은 누가 안 합니까? 그러니까 그런 걸 안 하, 해결 방법만 알고 있으면서 맨날 저출산 연구한다 개 지랄을 지랄을 떨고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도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제가 요리 배우고 있잖아요. 일단은 뭐 국내에서 이 나라에서 경력을 좀 쌓고 요리 쪽으로 좀 요식업계로 좀 경력 좀 쌓고 공부하다 보면은 뭐 어느 정도 자리 잡게 되겠죠. 그럼 뭐 한 이 년 정도 경력 정도 쌓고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게 되면은 저도 바보가 아닌데 언제까지 저 윗대가리 정치인 새끼들이 개소리 짓거리면서 젊은 층들한테 희생을 미친듯이 강요하고 조팔류한테 돈 다 다 퍼다주고 미래연금은 없고 십 대 우리 밑에 세대를 받쳐줘야 돼. 우리를 이공삼공 세대를 지금 받쳐줘야 돼. 밑에 십 대 애들이 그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이민 가고 영주권 얻고 시민권 얻고 그러고 있는데 이십, 지금 이공삼공 세대의 미친 세대들이 미친놈들이 아니고서야 그걸 뻔히 가만히 보고만 있을까요? 글쎄요. 저는 절대 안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알고 있잖아요. 이재명 대통령님. 제가 궁금한 거 딱 하나입니다. 그걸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이 상황을 계속해서 가만히 지켜보시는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이십삼 년입니다. 이십삼 년. 이십삼 년 이월 달이에요. 웃으면 일 분기 끝날지도 모릅니다. 한 이 분기까지 기다려줄까요? 그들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탈조선은 지금보다 더 급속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작년보다 더 빨리 일어나고 있고.
이공계 머리로 좋은 애들 다 떠나고 있어요. 아니 의대 가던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저로서는 알 방법은 없지만 시간은 진짜 얼마 안 남았을 것 같아요. 한 사, 오 개월? 제가 같이 연락하고 지내는 커뮤니티 사이트에서도 농담이 아니고 지금 이십삼 년 지금 이월 달밖에 안 됐는데 이민 간다는 글, 이민 정보 구한다는 글이 작년보다 더 많아요. 실질적으로 인증글도 더 많고 젊은 청년들이 어디서 빠져나가고 있는지 그 증거가 뻔히 나와 있잖아요. 지방, 슬러마. 근데 물가는 더욱더 많이 오르고 임금은 찔끔 오르는데 물가는 미친 듯이 오르니까 일자리는 없고 두세 사람 해야 될 한 명 한 명 써가지고 한 사람 갈아넣고 그래 버리니까 누가 일을 하겠어요. 그래놓고 맨날 하는 소리가 젊은 청년들이 힘든 일 안 하려 그런다 개소리를 해요. 노동시간 오이시디 노동시간 일 위 개족같은 나라가. 그래놓고 맨날 젊은 청년들이 힘든 일 안 한다, 어려운 일 안 한다, 몸 쓰는 일 안 한다, 노력을 안 한다, 노력을 안 한다, 눈이 너무 높다, 젊을 때 사서 고생한다. 그러니까 여가 시간이 없죠. 그러니까 맨날 여가 시간 없단 말이 나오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디오스.